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일 편 사 절과 오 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 보시겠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악을 영어로 evil이라고 그러죠. 이거는 어, 산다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 live, L I Ve의 철자를 거꾸로 쓴, 쓴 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물론 악이란 철자가 만들어지진 않았을 겁니다만은 참 우연의 일치입니다. 즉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할 길을 거꾸로 사는 것이 악입니다. 아, 이번에 미국 하원이 새로 구성이 됐죠. 낸시 펠로시가 다시 하원 의장에 당선이 됐다고 합니다. 당선되자마자 새로운 의사 진행 규칙을 발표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 이런 말들은 성별을 나타내는 단어이기 때문에 의사 진행할 때 사용하지 못한, 못하는 것으로 규정되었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아버지, 어머니 대신에 parents라는 말을 쓰라는 겁니다. Parents. One of the parents. 예. 이게 이제 미국의 민주당은 완전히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할 그 길을 거꾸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사람들이라 그러면은 미국, 미국을 사랑하고 미국을, 미국을 참 애국, 애국주의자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국 민주당 의원들은 아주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거의 뭐 아주 전부 그냥 반미국이에요. 반미국. 예. 그러면서 아주 철저하게 중공을 섬깁니다. 저는 왜 그렇게 됐는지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심지어 어, 기도에서 기도를 하고 나서 하원 시작을 할 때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한답니다. 기도하고 나서 아멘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멘 남자들이 남자의 복수형이 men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안 된다. 그래서 아멘, 아 우먼 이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하원 개원 기도를 한 의원이 기도하고 나서 아멘, 아 우먼 이랬습니다. 야, <laughs> 하여튼 거꾸로 가요. 아멘이라는 게 그런 뜻 아니잖아요. 네. 참 미국에서는 지금 의회가 사회의 미국이라는 국가의 윗물 아닙니까? 윗물에 지금 악이 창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악이 창궐하는 워싱턴을 갖다가 swamp라고 그렇게 빗댔죠. 사실 워싱턴이라는 도시가 그 늪을 메워가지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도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워싱턴 swamp, 그 아주 그 늪 같은 그런 곳을 갖다가 완전히 늪, 늪을 다, 늪에 있는 물을 다 빼버리겠다. 그러면은 늪에 사는 악어나 그런 아주 흉측한 물고기들이 다 죽어버리겠죠. 하여튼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악인들의 모든 도모는 바람에 날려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다 날려갑니다. 알, 알맹이가 없어요. 알맹이가 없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악의 진원지 큰 성 바벨론, 계시록 십팔 장에 나오죠. 악의 진원지인 큰 성 바벨론, 그 모든 세계의 지도자들, 세계의 정치인들과 음행을 하는 나라. 어떻게 국가와 정치 지도자가 음행을 하겠습니까? 아, 그거는 뭐 음행을 한다는 그 말은 그냥 돈을 주고 받는 아주 은밀한 금전 거래를 한다는 걸 뜻하죠. 그 악의 진원지인 큰 성 바벨론이 일순간에 무너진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성경의 말씀들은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을 믿고 한번 세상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할 그 길을 그래도 걸어가야 되는 거죠. 거꾸로 가면 안 됩니다. 거꾸로 가면 안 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미국과 또 한국과 일본과 여러 유럽 나라에서 모든 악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세상을 순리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각성해서 그 모든 악의 뿌리가 무엇이며 그 악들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는지를 꿰뚫어보고 악과 싸우는 그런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